신주쿠 쿄엔의 규모는 상당합니다. 이렇게 큰 도시 한복판에 이렇게 울창한 숲이 있다는 게 참 신기하게 느껴지는데요. 제 소감이 어때요?
시원하다.
소감이 어때요?
부럽습니다, 일본이.
네, 솔직한 답변이었던 것 같아요. 4시에 들어왔는데 4시 30분까지래요. 그냥 적당히 갖고 오는 공원인 줄 알았는데 어른들은 200엔, 아이들은
50엔.
50엔 받는 공원이고 그 규모와 크기가 상당합니다. 거대한 일본식 정원을 보고 있는 느낌이에요. 오늘 불꽃 축제가 있어서 일본의 전통 의상인 기모노를 입고 계신 여성분들이 많이 있네요.